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준비됐습니다.
뭐랄까요? 더 싸울 수 있겠어요.
엄호를 개시한다. 자, 가자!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나아졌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한 발로 끝내드리죠. 준비됐습니다.
어, 은퇴하고 싶어.
엄호를 개시한다. 엄호를 개시한다.
여신
아!
준비된... 알겠습니다.
아!
준비됐습니다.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뭐랄까요? 더 싸울 수 있겠어요.
한번 놀아볼까?
어쩔 수 없네.
준비됐습니다.
잘해볼게요. 다들 힘내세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빨리 덤벼. 다 막아주지.
어, 은퇴하고 싶다.
전투는 조금 긴장돼요. 하, 한결 나아졌어요.
준비됐습니다. 한 발로 끝내드리죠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엄호를 개시한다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뭐랄까요?
준비됐습니다. 준비됐나요?
좋아.
빨리 덤벼. 다 막아주지.
잘해볼게요. 같이 싸워요.
도착. 어쩔 수 없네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한번 놀아볼까?
전투는 조금 긴장돼요. 아!
준비됐습니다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확실히 처리하죠. 준비됐습니다.
엄호를 개시한다. 의지의 힘을!
뭐랄까요? 더 싸울 수 있겠어요.
어, 은퇴하고 싶다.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.
잘해볼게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어, 아, 어, 어. 빨리 덤벼. 다 막아주지. 자, 가자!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 하!
전투는 조금 긴장돼요. 이제 기운이 나네요.
준비됐습니다.
한번 놀아볼까?
어쩔 수 없네. 응?
뭐랄까요? 힘내요!
맡겨주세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한 발로 끝내드리죠. 준비됐습니다.
엄호를 개시한다. 도와줘!
갑니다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 불쌍한 것들.
잘해볼게요.
다들 힘내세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뭐랄까요? 하, 한결 나아졌어요.
음, 은퇴하고 싶다. 다음에는 새벽이요.
한번 놀아볼까?
준비됐습니다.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여길 봐주세요.
안 늦었죠?
전투는 조금 긴장돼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
어쩔 수 없네.
빛이요.
생명이요.
빨리 덤벼. 다 막아주지. 힘의 위대한 방패를!
준비됐습니다.
잘해볼게요. 더 싸울 수 있겠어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한번 놀아볼까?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.
뭐랄까요? 예!
준비됐습니다. 한 발로 끝내드리죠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준비됐나요?